Empty coffee cups, they line the kitchen counter now. Like tiny little soldiers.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된다는 말은 거창한 철학이 아니라 아주 소박한 깨달음에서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스스로 자신의 삶을 이끌어갈 힘을 지니고 있지만, 현실에서는 그 힘을 잊은 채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으면 남 탓을 하고, 그리고 불운을 팔자나 전생 탓으로 돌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잠시 마음을 달랠 뿐 삶을 바꾸어 주지는 않습니다. 상황이 바뀌면 행복해질 것 같지만은 그런 행복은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환경이 조금 달라져도 마음이 그대로라면은 새로운 불만이 생기고 또 다른 탓을 할 이유가 나타납니다. 결국 문제는 바깥이 아니라 내 마음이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긍정적으로 보면 감사할 일이 있고, 그런가 하면 부정적으로 보면은 불행처럼 느껴집니다. 행복과 불행은 상황의 성질이 아니라 내가 붙이는 해석입니다. 그래서 남 탓을 해도 또한 팔자 타령을 해도 결국 마음의 짐은 점점 더 무거워지기만 합니다. 지금 이 자리, 이 순간에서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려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잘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삶을 바라보는 시선을 조금 더 따뜻하게, 조금 더 여유 있게 바꿔보는 것입니다. 누가 대신 행복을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내가 선택하고, 내가 바라보고, 내가 조용히 바꿔가는 과정 속에서 행복은 자라납니다. 남의 기준에 흔들리지 않고, 과거의 탓에 머물르지 않고, 그리고 오늘의 나를 스스로 다독이며 걸어가는 것, 그것이 자기 인생의 주인으로 살아가는 가장 간단한 길입니다.
Yesterday helps me find my way.